아, 방송을 듣고 계시네요. 다 들어보고 판단을 하시는구나. 안 들어요. 아, 안, 아, 안 듣고 계시는구나. 그 대답은 뭘로 하신 거지? 그 대답을 뭘로 하신 거예요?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자, 기본 장기알이에요. 어, 상대가 조금 빨라요. 포장. 오, 빠른데 중포예요. 하, 빠른 중포. 자, 귀포. 네, 여기까지. 참고. 아, 양득을 성공시킵니다. 그러면 찾길 확보하고요. 한에서 중포는 어, 차가 진출하면서, 자, 다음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장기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 이십육 수 현재. 그러니까 이십칠 수째를 되게 잘 둬야 돼요. 아, 차가 나왔구만. 양포 분할이에요. 차가 나왔어요. 둘 수 있는 수입니다. 마땅히 나와서 그게 막 할 만한 건 없어. 예. 약화시키고요. 기본수 티비를 봤다면 절대 이렇게 못 둡니다. 왜냐면 면이 잡히기 때문에. 자, 면을 잡히면 안 된다 그랬죠. 차달라. 이거는 어, 이렇게 올려가지고 아니면 이렇게 당겨가지고 차달라를 못합니다. 당기면은 차를 먼저 먹고 포로 차 먹더라도 마로 먹기 때문에 안 돼요. 이거는 무조건 차가 여기는 안 돼. 산길이야. 여기나 아니면은 여기나 어디, 네, 다른 데로 피해야 되는데 어디로 피해야 되냐 이거는. 네, 그 자리. 음. 자, 거기를 먼저 먹습니다. 어, 제거를 하는 거예요. 어차피 그러니까 한에서 노리는 거는 어, 차로 포를 먹고 좀 이 장기를 좀 끝내겠다 니까요. 자, 포를 먼저 취합니다. 자, 포장에 차달라. 야, 재밌게 됐네요. 과연 수가 있을지. 한에서 점수는 한이 지금 몇 점을 쥐고 있는 거야? 칠 점 오 점을 예, 뒤지고는 있는데 지금 형태가 여기서 이제 수가, 아, 뭐냐 이거.
차를 안 먹죠. 당연히 말을 먹죠. 차를 지키고 있는 말을 먹죠. 어차피 걸려있기 때문에 상을 만지면 차가 죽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점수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건 형태장기라서 상대방 판단이 일단 차는 살릴 거예요. 무조건. 이 궁사닷 양포 분할의 힘이요. 이 생각보다 예, 어, 자 먹었어. 자 그러면 다음 수는 중포가 좋을까요? 여기가 좋을까요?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네, 똑같아요. 어, 왜냐면 어, 뭐 이런 거 너무 의식할 필요는 없어요. 어, 왜냐면 여기가 선수, 아, 차가 지키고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어차피 상관없어. 차로, 그러니까 마로 차를 먼저 달라고 한 다음에 여기가 걸리죠. 그쵸? 요거는 성립이 됩니다. 이 수는 먼저 달라고 하고 여기 안 되고 여기 안 되잖아. 포길이라서 그러니까 뭐 앞뒤로 움직이든 옆으로 움직이든 다음에 이 수가 있어서 다 됩니다. 이것도 되고 저것도 되고. 아, 포를 어, 상대방이 이제 포를 썼는데 올릴게요. 자, 포장 치면 차로 여기를 먹고 먹을 때 포장의 반대쪽에 있는 차를 노리겠다. 그런 수예요. 그래서 올려서 어, 요렇게 넘어가는 게 합리적이죠. 네, 요렇게 합리적인 수를 두려고 하면 찾기를 열고 뭔가 넘겼을 때 여기를 묶겠다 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 다음 상대 수가 어, 요렇게, 그렇죠. 그렇게 땡길 수밖에 없습니다. 차달라. 자, 이탈해라 이거예요. 요렇게 막으려면 막아라. 안 될 것 같죠. 근데 딱 보셔도 뭔가 요거는 위험해 보이지 않습니까? 마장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포장을 치면 차로 포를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먹으면 수가 늘어나잖아요. 음, 그래서 망설이는 거예요. 아, 먹으면 수가 너무 늘어나. 자, 한 칸. 왜냐면 열었을 때 여기가 타겟이 되니까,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서면은 이렇게 또 타겟이 되니까 한 칸 올려서 넘어가는 게 가장 어, 빠르지 않나. 일, 이, 삼. 요게 가장 빠른 수순이지 않나 싶어가지고, 네. 다시 한번 차달라. 자, 차를 달라고 했기 때문에 상대가 여기로 올 확률이 제일 높죠. 지금으로서는. 묘수예요. 자, 장기를 끝내겠다는 겁니다. 자, 어떤 수를 둘까요? 한에서 만약에 포가 넘으면 어떤 수를 둘까요? 포가 안 넘네. 자, 약화시키고요.
어쩔 수 없어. 이게 포가 넘으면 차가 일로 와요. 일선으로 와서 차로 포 먹고 먹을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수 때문에 망설이는 거죠. 자, 한에서 다음 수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들. 다음 수가 뭘까요? 차달라. 자, 여기는 안 돼요, 여러분들. 거기는 앞장에 그냥 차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안 돼요. 뒤로 한 칸 정도. 자, 장고를, 아, 그 자리. 저도 그 자리를 일단 보긴 했는데 제 수는요. 자, 지금 다음 수에 상대가 이렇게 해서 수비를 다 해버리겠다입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위험한데요. 자, 이거는 이렇게 포장 쳐서 끝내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기나 여기로 넘어가서 여기나 여기로 가서 예, 둘 중에 하나를 간다면 어, 먹는 것까지는 좋아. 좋은 자리 가는 것까지는 좋아. 근데 다음에 막힌 다음에 답이 없죠. 상대가 차대 요청을 해버리면 뛰는 기물이 한 마리라서 형태가 아무리 유리해도 여기서는 요렇게 막히고 나면은 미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이걸로 먹어야 돼요. 왜냐면 여기 이제 차장 친 다음에 요렇게 막으면은 포장 친 다음에 활용당할 수 있어서 지금은 차장 치면은 막고 나서 포장 치면 궁 올려버리면 되잖아. 근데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있을 때, 아, 요렇게 요렇게 있을 때 차장을 이걸로 막으면 자꾸 차장 포장에 활용당하니까요. 요렇게 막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수는 묘수인가요? 자, 자, 이게 무슨 수일까요, 여러분들? 자, 이거 무슨 수예요? 차로 사를 먹겠다. 끝내겠다, 장기를. 아, 어차피 그럼 이렇게 될 거였나요? 아, 어차피 차포대가 될 거였냐고요? 전혀 아닙니다. 전혀 달라요. 제가 빨리 포장을 쳐서 죽였으면 이런 유리한 상황까지 안 왔겠죠. 조-, 조금 어려웠겠지. 기물들이 많아서. 근데 제가 차대를, 그러니까 차포대를 계속 늦추면서 마가 계속 움직였잖아요. 차도 움직이고. 한나라 생각이 뭐냐면요. 이게 한나라 작전이 뭐냐면, 어, 이런 유, 어, 유리한 자리까지, 어, 확보를 해두고, 어, 많이 유리한 자리를 확보해두고 차포대를 시킨 거지. 끝! 거의 끝, 아니, 외통은 아닌데 거의 끝이에요. 요게 살을 먹으면은 궁 올리면 그만이라서 차장 쳤을 때 안으로 못 들어가니까 이렇게 맞게 강제로 만들어 놓고 차장 치면 안으로 들어, 들어설 거 아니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차장 치는 거는 조금 차장 치는 게 맞네요. 아, 왜냐면은 이게 차장 쳤을 때 마로 막으면은 차장 쳤을 때 사로 막으면은 어, 비키면서 장군인데 마로 막으면은 말을 살리기 위해서 막으면은 반대쪽으로 빠지면서 포장하면서 차를 먹기 때문에 요거는 자, 지금 졸이 걸려있는 상태, 차장과 졸이 걸려있는 상태. 사람이라면 어, 이 차장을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외통입니다. 자, 포장을 쳐서 궁을 올려주니까요. 이 포장이 공짜로 나오면서 우외통입니다. 수고했습니다. 비키면은 어, 요렇게 이제 포장을 쳤을 때, 자, 외통입니다. 이게 뭐 딱딱 맞아 떨어지네. 상대가 마지막 마무리를 여기서 어, 포장을 답답해서 쳤는데 이 포장이 사실은 도와주는 수였던 거예요. 어, 그 포장을 치니까 한나라의 포장이 나왔던 거야. 그리고 아까 우리 누가 뭐 차포대를 왜 진작 안 했느냐? 어, 우리 진작부터 차포대를 할 수 있어. 왜 안 했느냐? 어, 지금 상황에 차포대를 해버리면 상대가 정비할 시간이 생기는데, 자, 여기서 마랑 차가 계속 활동을 하죠. 네. 자, 이다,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지금 이 타이밍에 해야 어, 좀 유리한 자리에서 유리한 수를 둘 수 있기 때문에, 아까 그 장면에서 만약에, 만약에라도 포장, 포장 같은 거 치고 마로는 못 막아요. 마로 막으면, 마로 막는 건 안 돼요. 이런 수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면 먹을 수밖에 없거든. 그러니까 이거 먹을 수밖에 없어요. 요렇게 되면은 상대가 정비할 시간이 생겨가지고 차포대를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이거. 예. 정비 다 했어. 대충 했어. 이렇게 되면. 네, 뭐 어쨌든 네, 수고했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선수. 아, 거짓말. <laughs> 장기 아, 장기를 안 두시는데 보고 있다고요? 아, 진짜로? 아, 지금 손 드신 <laughs> 분들이 장기를 안 두시는데 방송을 보고 있다고? 아, 대단하십니다. 아, 외통입니다 들으려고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럼 또 이번 판도 외통을 해야겠네. 자, 이분, 아, 이분, 네. 아, 두 수 두는데 일 분. <laughs> 아, 이분, 네, 두 수 두는데 일 분이 걸렸어. <laughs> 자, 이제 마 올리고 포 넘고 마 올리고 포 넘고 좀 기본에 충실하게 밑에 있는 거 다 위로 올리고. 자, 이분, 아, 이분 <laughs> 패스할까요, 여러분들? 자, 차를, 자, 상도 올리고요.
<laughs> 아, 쉽지 않은 상대네요. 네. 대화, <laughs> 아, 대화 요청이 왔는데 천천히, 네. 장고파예요. 아, 방송 보고 있어. 아, 그러면은 천천히 두세요. 아, 그러면은 천천히 두세요. 아, 그러면은 네, 아, 아, 그러면은 네. 시청자님이면 시청자가 부모다. 아시죠? <laughs> 네. 네. 어, 마, 마, 자, 상달라. 아, 예상하지 못했어. 오늘 토요일이구나. 아, 열 시 출입 제한, 네, 출입 제한이 있어가지고, 네, 열 시에 집에 오셔가지고 딱 술 먹고 한잔 하시고 장기 두시는 것 같아요. 아, 해병대 칠백팔십육 기. 아, 기수로 밀어붙이네. 아, 우리 <clears throat> 저기 기수로 밀어붙이시는데요. 칠백팔십육. 더 선, 더 선배 없습니까? 더 선임 안 계십니까? 기수로 밀어붙이시는데. 저는, 네. <laughs> 기수 저렇게 안 높아요. 낮아요. 어, 기수발을. 아, 우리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더 선배 없습니까? 아, 또 경례 한번 해야겠네. 네. 어, 필승! <laughs> 받들어총을 해야 되나? 아니, 선배님 없습니까? 아, 저는 네, 구백육십이 기예요. 낮아요. 아, 의경 안 되나요? 오백 기인데요. 아, 의경은 나가시면 됩니다. 아, 해병대가 영어로 워터 아미라고요? 해병대는 어, 영어로 알오케이엠씨, Republic of Korea Marine Corps, 알오케이엠씨예요. 자, 끼우고, 네, 선배라도 끼울 건 끼워야지. 못 참지. 자, 네, 차대가 됩니다. 마마리 먹고, 예, 영 점 오 점 앞선 상태에서, 자, 저희 이제 상을 올릴 거예요. 상을, 예, 올리고 나서 귀마가 나가야 이제 공격이 되는데, 상대가, 어, 만약에 이제 이런, 이런 만약에 공격 생각을 하고 있다면 한다 수비를 하긴 해야 되겠네. 어, 어, 안 돼, 안 돼. 어, 상장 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얍삽하게 하네. 약간 얍삽하게 하네. 아이, 좀, 아, 좀 분위기가 안 좋은데요?
야, 이거, 야, 이렇게 하면은, 야, 안 되는데. 야, 근데 차가 반대쪽으로 와서 마달라고 하면은, 네, 속질 않죠. 자, 얼른 들어, 요렇게 들어온다면, 들어오면은 초가 좀 난감하긴 하거든요. 하, 들어올 만한데. 자, 방송을 듣고, 네. 아, 방송을 듣고 계시네요. 다 들어보고 판단을 하시는구나. 네. 안 들어요. 아, 안, 아, 안 듣고 계시는구나. 아, 안 듣고, <laughs> 안 듣고 계시는구나. 아, 아, 네. 안 듣고 있는데, 안 듣고 있는데 대답은, 어- 그 대답은 뭘로 하신 거지?
십 초 남았습니다.
그 대답을 뭘로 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 잠깐만. 안 듣고 대답을. 아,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아, 진짜. 아, 뭘 느낌상이야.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개그맨이신데. 아, 느낌상 대답을 하신다고? 하, 상당하시네요, 이분도. 야, 이거 뭐 잘한다, 상대. 와, 수가 근데 이분 뭐야? 아, 와, 수가 엄청난, 뭐야? 오, 야, 실, 실력자인데. 어, 그니까 막 뭔가 막 어설퍼 보이긴 한데 수가 다 연결이 되네. 상장 쳐놓고 기가 막히네. 어? 아, 궁을 옆으로 트는구나. 점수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영 점 오 점. 야, 지겠는데, 이거? 질 것 같은데요? 뭐라고? 야, 거의 기계 같다. 야, 수가 이렇게, 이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야, 마대, 마대. 야. 잘못, 어, 자칫하다 질 것 같아. 지금 이 점 오 점 차인데. 기계 느낌이 좀 있긴 해, 수에서. 야, 근데 이것도 진짜 확 기가 막히네. 마가 나온 다음에 갈 자리 없게 만드는 수.
야. 아, 어디 기계 느낌이 나요. 기계 아니라고 하시는데 엄청 기계 느낌이 나요. 어, 그만큼 뭐 잘 둔다는 거지. 근데 수가, 와, 이게 일반 구단이 아니네. 장기 두는 게. 딱 더 보면 알잖아요. 손해를 하나도 안 봐. 그만큼 잘 두신다는 거지. 이쪽 업계에서는 뭐 극찬 아닙니까? 기계 같다. 네, 어우, 기계 같다는 말이 예, 확실히 예, 먹히네요. 기계 같다 그러면 거의 실수가 나와. 사람들이 술 마시고 이 정도 두면은요, 그 거의 뭐 예, 엄청 초고수예요, 진짜. 근데 거의 뭐 이런 분들은 제가 이제 말로써 기계 같다 한마디 하, 하면은 거의 실수를 많이 하시더라고. 약간 어설펐어 방금 연기. 네, 기계 아닙니다. 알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아, 뭐 아니라고요? 아, 기계 아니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잘 뒀습니다.